무엇이라 부르든지 간에 가장 중요한 것은 타겟입니다. 그리고 이 타겟이 어디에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하려고 하는 카페가 테이크아웃 전문 매장인지 아니면 동네 카페인지를 명확히 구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카페 창업 전문 YouTuber 덕분이네입니다. 테이크아웃 매장이라는 것은 테이크아웃 매출이 홀 매출보다 월등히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기준보다도 평수가 작은 커피숍을 테이크아웃 매장이라고 부릅니다. 즉 열 평 전후의 카페를 테이크아웃 매장이라고 부르는데요. 시장에 만연된 인식이니 받아들여야 하겠지만 내 카페의 실질적인 본질만은 잘못 받아들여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열 평짜리의 내 카페가 테이크아웃 전문 매장인지 아니면 작은 평수를 가진 동네 카페인지 하는 것을요. 오늘은 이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저에겐 큰 도움이 됩니다. 작은 평수의 카페를 무엇이라 부르든지 간에 가장 중요한 것은 타겟입니다. 그리고 이 타겟이 어디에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전형적인 테이크아웃 매장의 경우 주된 타겟은 내 매장 앞을 걸어서 지나가는 유동인구입니다. 당연히 유동인구가 많은 자리가 매출도 많게 됩니다. 반면에 동네 카페는 타겟으로 삼을 만한 유동인구가 없습니다. 때문에 온라인상의 고객을 확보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온라인 마케팅이 필수적이란 얘기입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 드문드문 오는 손님들의 입소문만으로 내 카페가 알려지는 것을 기다리기엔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거기에 높아진 임대료와 인건비를 감안하면 입소문 기간 동안 감내해야 할 적자폭은 예전과는 비교가 안 될 만큼 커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하려고 하는 카페가 테이크아웃 전문 매장인지 아니면 동네 카페인지를 명확히 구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유치해야 할 손님이 전혀 다르기 때문입니다. 테이크아웃 매장은 카페 바로 앞을 지나는 손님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유동인구가 많은 중심가 쪽으로 가까워질수록 매출이 올라갑니다. 하지만 그만큼 권리금이나 임대료 같은 부동산 비용이 커지는 것도 사실이죠. 그래서 덕분이네는 이전 영상에서 A급 상권보다는 B급 상권을 선택하라고 조언한 바 있습니다. 이 말은 매출과 부동산 비용의 감가상각을 고려해서 상권을 판단하라는 얘기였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기준으로 테이크아웃 매장을 정하셨다면 내 카페의 주된 고객은 바로 내 매장 앞을 지나가는 사람들입니다. 다른 곳에 있는 사람들까지 내 손님이라 생각하지 마십시오. 근처 빌딩에 우리 카페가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릴까 고민하지 마십시오. 오직 내 카페 앞을 지나가는 사람들에게만 집중하십시오.
배너에 신경 쓰고 즉석 이벤트에 골몰하고 현수막을 수시로 교체하십시오. 아침에 직원을 더 배치해서 아침 손님들에게 충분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고, 매장 앞에는 길지도 짧지도 않은 사오 명의 줄이 끊이지 않고 이어질 수 있도록 연구하십시오. 아침 손님은 충성도가 높습니다. 내 카페의 홍보맨이 될 확률이 큽니다. 소중히 대해 주십시오. 테이크아웃 매장은 다른 곳에 있는 손님들에게 별도의 마케팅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매장 앞 마케팅만을 다양하면서도 일상적인 것처럼 꾸준히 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나머지 손님들은 알아서들 찾아옵니다. 테이크아웃 매장의 성공은 내 카페 앞 현장에 있습니다. 강남이나 명동이 아닙니다. 오피스 상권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역세권도 아닙니다. 적당히 붐비는 동네 중심 상가에 열 평짜리 카페를 냈습니다. 평수가 작으니 당연히 테이크아웃 위주의 매장을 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아메리카노를 이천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당연히 모든 용기는 일회용 테이크아웃으로 했고요. 근데 매출이 너무 안 나옵니다. 제가 무엇을 잘못했단 말입니까? 여러분은 아시겠나요? 평수가 작다고 다 테이크아웃 매장이 아닙니다. 테이크아웃 매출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을 때 테이크아웃 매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려면 웬만큼의 유동인구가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내가 선택한 자리는 흑자가 날 만큼의 충분한 유동인구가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실수를 합니다. 동네 카페는 가게 앞을 지나는 유동인구만으로 수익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마케팅을 통해 온라인상에 있는 예비 고객을 내 카페로 끌어들여야 합니다. 그러려면 특별한 컨셉과 메뉴로 된 온라인 마케팅 거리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결국 동네 카페는 자리보다는 임대료가 저렴한 쪽이 더 유리합니다. 역설적으로 중심가에서 멀어질수록 좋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줄어든 부동산 비용을 평수를 늘리는 데 투자하면 더욱더 좋을 것입니다. 동네 카페의 경우 매장을 정했다면 작지만 최대한 테이블 수를 많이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하십시오. 홀 손님 위주로 다양하고 예쁜 용기를 준비하십시오. 아메리카노 가격을 삼천 원 이상으로 책정하고 주력 사이드 메뉴를 정하십시오. 당연히 온라인에 소개될 우리 집만의 시그니처 메뉴도 개발해야 합니다. 그리고 블로그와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적극 활용하는 겁니다. 작은 평수의 동네 카페는 유동인구에 연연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경우 좋은 자리는 따로 없습니다. 월세가 싼 자리가 좋은 자리인 것입니다. 자, 오늘의 요점 정리. 일. 테이크아웃 매장을 결정하는 기준은 평수가 아니라 타겟이다. 테이크아웃 매장인지 동네 카페인지 명확히 구분하자. 이. 테이크아웃은 매장 앞에 모든 해답이 있다. 다른 곳에 있는 사람들은 내 손님이라고 생각지 말자. 삼. 동네 카페는 중심가에서 멀어질수록 좋다. 어차피 해답은 온라인에 있으니 월세 싼 매장을 찾도록 하자. 어떠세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저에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채널이 있는 이유는 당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덕분입니다.